있던 무거움이나 걱정이나 긴장감이 있다면 지금 들어오고 나가는 저
타로는 상징과 이미지로 구성된 카드를 통해 무의식을 시각화하고 이를 통해 개인의 감정, 생각, 그리고 내면의 갈등을 탐구할 수 있는 탁월한 도구입니다. 이 심리학적 관점에서 타로는 자기 성찰을 돕고 문제 해결에 대한 새로운 시각을 열어줍니다.
특히 이런 분들에게 ZTM 코스를 추천합니다. 불안하고 초조한 감정 상태에 자주 놓이게 되나요? 명상이 필요하다는 것은 아는데 어떻게 하면 쉽게 시작할 수 있을지? 부정적이고 늘 외롭다는 생각이 들곤 했나요? 개인 공부와 함께 새로운 형태의 명상 지도자가 되고 싶은 분들, 나 자신에게 실망과 질책을 많이 하고 짜증이 수시로 올라오나요? 다른 사람들을 위한 상담 일을 하고 싶은 분들, 항상 타인과 비교하면서 기뻐하고 슬퍼하던 나를 자주 발견하나요? 나의 삶을 파워풀하게 주도적으로 살고 싶은 분들, 이유 없는 눈물이 자주 나고 불안함이 늘 나를 지배하나요? 기존에 내가 가지고 있는 세상에 대한 관점을 바꿔보고 싶은 분들, 타인의 말에 엄청 예민하게 반응하는 패턴을 가지고 있나요?
명상이란 무엇입니까? 명상이란 자신의 참된 성품으로부터 어디로도 벗어나지 않고 자기가 명상을 하고 있다는 느낌도 없이 자신의 진화로서 안주하는 것이다. 라마나 마하리시.
이 순간부터 그대 자신이 삶과 세계의 주체임을 자각하라. 이것이 곧 구도자가 된다는 의미이다. 구도는 자신에 대한 모든 책임을 스스로 지겠다는 뜻이다. 오쇼, 바가바드기타.